단 한 번 사랑에 무너진 밤, 태종의 마지막 여인 후궁 김씨. 철혈의 군주 태종 이방원. 그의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단 한 명의 여인이 있었습니다. 왕비의 불같은 질투를 피해 평생을 그림자로 살아야 했던 여인. 왕의 유일한 안식처였으나 그 존재 자체가 금기가 되어버린 후궁 김씨. 오늘 밤 태종이 죽는 순간까지 가슴에 묻고 후손에게 비밀로 남겨야 했던 애틋하고도 위험한 사랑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피의 군주 고독한 용.
조선의 세 번째 왕 태종 이방원. 그의 이름 앞에는 늘 철혈이라는 수식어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형제의 피를 밟고 처남의 목을 베면서까지 손에 넣은 용상. 그 자리의 무게는 실로 천근만근과도 같았다. 대전 가장 깊숙한 곳, 오직 왕만이 앉을 수 있는 어좌 위에서 그는 완벽한 군주였다. 한마디의 말로 신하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었고 한 번의 눈짓으로 나라의 법도를 뒤흔들 수 있었다. 그의 몸에서는 언제나 잘 벼려진 칼날 같은 위엄과 함께 희미한 피비린내가 풍기는 듯했다. 하지만 해가 지고 거대한 궁궐의 어둠이 내리면 그는 왕의 허울을 벗은 한 명의 고독한 사내가 되었다. 넓디 넓은 침전 강녕전을 가득 채우는 것은 권력의 만족감이 아닌 뼛속까지 시린 공허함이었다. 그는 잠 못 이루는 밤이면 종종 용포를 벗어 던지고 칼자국이 선명한 자신의 단단한 몸을 바라보며 깊은 상념에 잠기곤 했다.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수많은 이들을 적으로 돌리면서까지 올라온 이 자리에 과연 자신에게 진정한 안식처란 존재하는 것일까? 그의 유일한 정실 부인인 왕비 원경왕후 민씨. 그녀는 한때 그의 가장 든든한 동지이자 정치적 동반자였다. 왕자의 난 당시 친정의 힘을 동원하여 그의 칼이 되어주었던 여인. 하지만 그가 왕이 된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애증이라는 이름의 전쟁터로 변해버렸다. 왕비의 지독한 투기는 날카로운 발톱이 되어 사사건건 태종의 마음을 할퀴었다. 그녀는 태종이 다른 후궁에게 눈길 한번 주는 것조차 용납하지 못했고 그녀의 분노는 궁궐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태종은 그런 왕비에게 연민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숨막히는 답답함을 느꼈다. 그에게 여인을 품는다는 것은 단순히 사내의 욕정을 해소하는 행위가 아니었다. 왕이라는 무거운 갑옷을 잠시나마 내려놓고 인간 이방원으로 돌아가 위로받고 싶은 절박한 몸부림이었다. 하지만 왕비의 품은 이제 더 이상 따뜻한 안식처가 아니었다. 그곳은 사랑을 확인하는 공간이 아닌 또 다른 권력 다툼과 감시가 도사리는 차가운 전장이었다. 오늘 밤도 마찬가지였다. 왕비는 태종의 침전을 찾아와 새로 들인 후궁에 대한 불만을 날카롭게 쏟아냈다. 그녀의 목소리는 비수처럼 날아와 태종의 가슴에 박혔다.
전하, 제 가문이 흘린 피의 대가로 얻은 이 나라를 어찌 근본도 모르는 계집들의 치마폭에서 허비하시려 하시나이까.
사랑을 갈구하는 아내의 절규라기보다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확인하려는 동업자의 경고와도 같았다. 결국 태종은 말없이 침전을 나섰다. 싸늘한 밤 공기가 술기운으로 뜨거워진 그의 얼굴을 식혀주었다. 그는 정처 없이 달빛 아래를 걸었다. 수많은 궁녀와 내관들이 멀찍이서 고개를 조아렸지만 그 누구도 감히 왕의 고독에 다가서지 못했다. 그의 주변은 언제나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이었지만 그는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섬과도 같았다. 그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다.
과연 내 이 마음 한 자락 편히 기댈 곳이 이 넓은 궁궐 천지에 단 한 군데도 없단 말인가.
그 처절한 독백은 스산한 밤바람에 실려 흩어질 뿐이었다. 용의 울음소리는 너무나도 깊고 외로워 듣는 이가 없었다.
묵향 스며드는 인연.
왕비와의 언쟁으로 심신이 지친 태종은 며칠간 정사에도 집중할 수 없었다. 신하들의 아첨과 권력 다툼은 지긋지긋했고 후궁들의 교태 어린 웃음도 더 이상 위안이 되지 않았다. 그는 모든 것을 떨치고 싶다는 충동에 내관 한 명만을 데리고 궁궐 가장 후미진 곳에 위치한 서고로 향했다. 그곳은 먼지 쌓인 책들과 시간만이 잠들어 있는 궁궐 안의 작은 섬과도 같은 곳이었다. 서고에 들어서는 순간 태종은 자신을 짓누르던 피비린내와 분향 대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묵향과 오래된 종이 냄새를 맡을 수 있었다. 그는 잠시나마 왕이라는 사실을 잊고 책장 사이를 천천히 거닐었다. 수만 권의 책들 속에는 지난 왕조의 흥망성쇠와 성현들의 지혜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손가락으로 책등을 쓸어내리며 상념에 잠겼다. 그때였다. 가장 안쪽 서가 구석에서 한 궁녀가 작은 등불에 의지한 채 묵묵히 서책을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보통의 궁녀라면 왕의 행차에 놀라 허둥지둥 엎드렸을 테지만 그녀는 왕이 들어온 것조차 모르는 듯 자신의 일에만 온전히 몰두하고 있었다. 그 고요하고 흐트러짐 없는 모습에 태종은 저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추고 그녀를 지켜보았다. 그녀는 화려한 미색을 지닌 여인은 아니었다. 하지만 쪽진 머리와 단아한 이목구비, 그리고 하얀 손으로 서책을 어루만지는 고운 자태에는 사람의 마음을 끄는 기묘한 힘이 있었다. 특히 그녀의 눈빛은 욕망이나 두려움 대신 맑은 지성으로 가득 차 있었다. 태종은 지금껏 궁궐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종류의 여인이라 생각했다. 그는 일부러 헛기침을 하여 자신의 존재를 알렸다. 그제야 인기척을 느낀 궁녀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다. 왕의 얼굴을 확인한 그녀의 눈이 커졌지만 다른 궁녀들처럼 비명을 지르거나 과장되게 머리를 조아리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차분하고 정중하게 삼계 구고들의 예를 올릴 뿐이었다.
전하를 배웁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녀의 모습처럼 맑고 차분했다.
일어나라. 너는 소속이 어디며 이름이 무엇이냐?
태종이 물었다.
세자궁 소속의 생각시 김씨이옵니다. 이름은 다나라 하옵니다.
다나라 이름이 그 모습과 참으로 어울리는구나.
태종은 속으로 생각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 깊은 밤에 어찌하여 혼자 여기 있는 것이냐?
송구하오나 전하, 아직 밤이 되려면 멀었사옵니다. 내일 경연에 쓰일 서책들을 미리 분류해두라는 명을 받았을 뿐이옵니다.
그녀의 대답에 태종은 멋쩍은 웃음을 지었다. 정사에 지쳐 시간 가는 줄도 몰랐던 것이다.
네가 보고 있던 책은 무엇이냐?
그가 묻자 그녀는 손에 들고 있던 책을 공손히 내밀었다. 대학연의였다. 군왕이 마땅히 익혀야 할 제왕학의 교과서와도 같은 책이었다.
어찌 궁녀가 이리 어려운 책을 읽고 있느냐?
글을 아는 것은 죄가 아니라 들었사옵니다. 그저 서책을 정리하다 보면 그 안에 담긴 지혜가 궁금해져 저도 모르게 들여다보게 되옵니다.
그녀의 대답은 소박했지만 그 안에는 배움에 대한 순수한 열망이 담겨 있었다. 태종은 그날 한참 동안이나 그곳에 머물며 그녀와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녀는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핵심을 꿰뚫는 총명함을 보여주었다. 태종은 신하들과의 경연에서도 느껴보지 못했던 지적인 즐거움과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다. 서고를 나서는 그의 발걸음은 들어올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이 가벼워져 있었다. 그날 이후 태종의 머릿속에서는 단아한 궁녀 김씨의 모습과 그녀에게서 풍겨오던 맑은 묵향이 떠나지 않았다.
용의 눈물.
며칠이 지나도 태종의 마음속에서 김단아의 모습은 지워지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선명해져 정사를 돌볼 때나 잠자리에 들 때나 불쑥불쑥 그녀의 얼굴이 떠올랐다. 그는 자신이 왜 이토록 이름 없는 궁녀에게 마음을 빼앗겼는지 스스로도 알 수 없었다. 그것은 단순히 여인의 미색에 대한 탐욕이 아니었다. 그녀의 고요한 눈빛, 차분한 목소리, 그리고 맑은 영혼이 피로 얼룩진 자신의 삶에 대한 깊은 갈증을 자극하고 있었다. 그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날 밤 태종은 가장 신임하는 내관을 불러 은밀한 명을 내렸다.
오늘 밤 자시에 서고의 김나인을 아무도 모르게 내 서재로 들라.
서재는 왕의 공식적인 침전인 강녕전과는 별도로 그가 홀로 사색에 잠기거나 비밀스러운 정무를 보는 작은 공간이었다. 왕의 은밀한 부름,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단아는 모를 리 없었다. 약속된 시간 단아는 하얀 소복 차림으로 서재에 들어섰다. 그녀의 얼굴은 긴장감으로 창백했지만 두려움에 떨거나 부산스럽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묵묵히 왕의 앞에 엎드려 그의 처분을 기다릴 뿐이었다.
태종은 모든 시중을 물리치고 직접 촛불에 심지를 돋우었다. 방 안에는 두 사람의 그림자와 타들어가는 촛농 냄새, 그리고 단하에게서 풍기는 옅은 묵향만이 가득 찼다.
두려우냐?
태종이 나직이 물었다. 단하는 고개를 든 채 흔들림 없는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성심을 거역할 수 없으니 두려움 또한 신첩의 것이 아닐 것입니다.
담담한 그녀의 대답에 태종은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그녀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어 그녀를 일으켜 세웠다. 왕의 손길이 처음으로 몸에 닿자 단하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왕이기 이전에 그저 한 사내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만큼은 왕이 아닌 사내로서 너를 마주하고 싶구나.
그는 용포의 묵직한 허리띠를 풀었다. 화려한 용포가 스르륵 벗겨져 바닥으로 떨어지고 그의 단단하고 다부진 몸이 드러났다. 그 몸에는 왕의 위엄과 함께 수많은 전장을 거치며 새겨진 희미한 흉터들이 자리 잡고 있었다. 그것은 그가 짊어져 온 삶의 무게였다. 태종은 단하의 앞에 섰다. 그리고는 어린아이처럼 그녀의 어깨에 자신의 머리를 묻었다.
너무 무겁구나, 이 모든 것이.
왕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나약하고 지친 음성이었다. 단하는 아무 말 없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어 그의 등을 토닥였다. 그녀의 작고 부드러운 손길이 닿는 순간 강철 같았던 태종의 마음이 속절없이 무너져 내렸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 한 방울이 흘러내려 그녀의 하얀 소복 위로 떨어졌다. 철혈의 군주가 평생 단 한 번도 남에게 보인 적 없었던 용의 눈물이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한 몸이 되었다. 태종은 그녀를 거칠게 탐하지 않았다. 오히려 상처 입은 짐승처럼 그녀의 품 안에서 위안을 갈구했다. 그는 그녀의 얇은 저고리 고름을 조심스럽게 풀고 그녀의 몸 구석구석을 경배하듯 입 맞추었다. 그의 뜨거운 숨결이 닿을 때마다 단하의 몸은 수줍게 떨렸지만 그녀는 그를 밀어내지 않았다. 오히려 두 팔을 벌려 상처 입은 거대한 용을 온전히 품어 안았다. 두 사람의 몸이 섞이는 순간 방 안에는 격정적인 신음 대신 안도의 한숨과 위로의 속삭임이 오갔다. 태종은 그녀의 안에서 왕으로서의 모든 고독과 상처를 쏟아냈다. 단하는 묵묵히 그의 모든 것을 받아내며 자신의 온기로 그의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주었다. 그것은 왕과 궁녀의 하룻밤 승은이 아니었다. 지친 사내와 그를 온전히 이해해주는 한 여인의 영혼의 결합이었다. 그날 이후 태종에게는 세상 누구도 모르는 오직 자신만의 안식처가 생겼다.
위험한 밀회.
김단하와의 하룻밤 이후 태종에게는 눈에 띄는 변화가 생겼다. 늘 날카롭게 날이 서 있던 그의 눈빛은 한결 부드러워졌고 신하들을 대하는 태도에서도 이전과 같은 폭압적인 기세 대신 여유와 관용이 묻어났다. 정사를 마친 후에도 후궁들의 처소를 찾거나 술을 마시는 대신 홀로 서재에 틀어박혀 서책을 읽는 시간이 길어졌다. 물론 그곳에는 언제나 그림자처럼 단하가 함께였다. 두 사람의 밀회는 조용하고도 은밀하게 이어졌다. 그들의 만남은 육체적인 탐닉에만 그치지 않았다. 태종은 단하와 마주 앉아 정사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았고 단하는 역사서 속의 고사를 인용하며 현명한 조언을 건넸다. 그녀는 결코 선을 넘지 않았지만 그녀의 지혜는 태종이 미처 보지 못했던 길을 열어주곤 했다. 태종은 그녀와 함께 있을 때면 비로소 왕의 가면을 벗고 온전한 자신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들의 밤은 더욱 깊어졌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의 몸에 완벽하게 길들여져 있었다. 태종은 그녀의 어느 부분을 애무해야 그녀가 숨막히는 교성을 지르는지, 어떻게 움직여야 두 사람이 동시에 절정의 문턱을 넘을 수 있는지 본능적으로 알았다. 단하 역시 수줍음 많은 궁녀의 모습에서 벗어나 사랑하는 사내 앞에서 자신의 욕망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요염한 여인으로 변해갔다. 그녀는 태종의 거친 몸을 부드럽게 감싸 안으며 그가 만족할 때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었다. 두 사람의 살이 부딪히는 소리와 서로의 이름을 부르는 애타는 신음은 그들만의 비밀스러운 공간을 가득 채우는 감미로운 음악이었다. 하지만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 태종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린 것은 바로 왕비 원경왕후였다. 여인의, 특히 지아비의 사랑을 갈구하는 여인의 직감은 그 어떤 감찰관보다도 예리했다. 왕비는 태종의 몸에서 풍기는 낯선 여인의 향취, 그 중에서도 자신이 쓰는 값비싼 향료가 아닌 맑은 묵향을 맡고는 직감했다. 전하의 마음을 훔친 새로운 여인이 나타났다는 것을. 교태전에 불호령이 떨어졌다.
내명부의 모든 궁인들을 감찰하여 전하의 주변을 맴도는 요망한 계집을 색출해내라.
왕비의 질투는 활화산처럼 타올랐다. 수많은 궁녀들이 죄 없이 끌려가 매질을 당했고 궁궐 안은 공포 분위기에 휩싸였다. 왕비의 서슬 퍼런 감시망은 거미줄처럼 촘촘하게 펼쳐져 태종의 숨통을 조여왔다. 태종과 단하의 밀회는 더욱 아슬아슬해졌다. 두 사람은 이제 한낮에 서고에서 만나는 것조차 불가능해졌다. 오직 모두가 잠든 깊은 밤, 첩자를 피해 몇 겹의 경계를 뚫고서야 겨우 서로의 얼굴을 마주할 수 있었다. 만남이 어려워질수록 서로를 향한 그리움과 애틋함은 더욱 커져만 갔다.
전하, 이제 그만 저를 버리시옵소서. 이러다 두 분 모두 위험해지실 것입니다.
단하는 눈물을 흘리며 애원했지만 태종은 그녀를 더욱 굳세게 끌어안을 뿐이었다.
네가 없는 삶은 나에게 다시 지옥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다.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들의 사랑은 이제 달콤한 밀회를 넘어 목숨을 건 위험한 도박이 되어가고 있었다. 왕비의 불타는 질투라는 거대한 그림자 아래 두 사람은 위태로운 촛불처럼 서로를 의지하며 꺼지지 않으려 발버둥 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촛불이 언제까지 타오를 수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감춰야 할 용의 씨앗.
왕비의 광기 어린 색출 작업이 극에 달하던 어느 날 단하는 자신의 몸에 찾아온 중대한 변화를 깨닫게 되었다. 매달 꼬박꼬박 찾아오던 월경이 멈추고 속이 메스꺼워지며 자꾸만 신 음식이 당겼다. 그리고 미열과 함께 몸이 나른해지는 증상까지. 수많은 의서를 읽었던 그녀는 그것이 회임의 증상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다. 그녀의 뱃속에 이 나라의 왕 태종의 씨앗이 자라나고 있었던 것이다. 기쁨보다는 두려움이 먼저 온몸을 덮쳤다. 이 아이는 축복받을 생명이 아니었다. 존재 자체가 발각되는 순간 자신과 아이 모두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금기였다. 왕비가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 분명했다. 아이를 낳기도 전에 사약을 받거나 낳는다 하더라도 그 아이는 평생을 역모의 씨앗이라는 의심 속에서 살아가야 할 터였다. 단하는 며칠 밤낮을 뜬 눈으로 새우며 공포에 떨었다. 결국 그녀는 다음 밀회 때 떨리는 목소리로 태종에게 회임 사실을 고백했다.
전하 송구하오나 용종을 회임한 듯 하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태종의 얼굴에서 모든 표정이 사라졌다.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단하의 아랫배를 내려다보았다. 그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단하의 심장은 차갑게 식어갔다.
역시 나를 버리시려는구나. 이 아이를 없애라 명하시겠지.
그녀는 모든 것을 체념하고 눈을 질끈 감았다. 하지만 그녀의 뺨 위로 떨어진 것은 차가운 명령이 아닌 뜨거운 무언가였다. 태종이 울고 있었다. 환희와 비통함이 뒤섞인 복잡한 눈물이었다. 그는 단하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녀의 배 위로 조심스럽게 자신의 귀를 가져다 댔다.
나의 아이다. 내가 나의 아이를 가졌구나.
그의 목소리는 감격으로 심하게 떨리고 있었다. 수많은 후궁들에게서 여러 자식을 보았지만 이토록 심장이 뛰고 애틋한 감정을 느낀 것은 처음이었다. 이 아이는 권력 다툼의 산물이 아닌 온전한 사랑의 결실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태종의 얼굴은 이내 냉혹한 현실의 무게로 굳어졌다.
그 역시 이 아이의 존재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는 단하를 일으켜 자신의 품에 안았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나의 아이를 반드시 지켜낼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왕의 결단력이 실려 있었다. 그날 이후 태종은 극도의 보안 속에서 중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그는 먼저 아무도 모르게 단하의 처소를 옮기고 가장 믿을 수 있는 어의를 불러 그녀의 몸을 돌보게 했다. 그리고 동시에 궁궐 안에서 궁녀김씨라는 존재를 서서히 지워나갔다. 그녀의 이름이 적힌 모든 기록을 파기하고 그녀를 아는 궁인들을 먼 지방으로 발령 보내는 등 치밀하고도 무서운 방법으로 그녀의 흔적을 없앴다. 마지막 밀회의 밤이 찾아왔다. 태종은 이제 배가 제법 불러온 단하의 몸을 조심스럽게 어루만졌다. 두 사람의 마지막 밤은 그 어느 때보다 애틋하고 간절했다. 그들은 서로의 몸을 탐하며 다가올 이별의 슬픔을 잊으려 애썼다.
부디 몸 조심하거라. 그리고 사내 아이거든 이선이라 이름 짓고 계집아이거든 이영이라 이름 지어다오.
태종은 그녀의 귓가에 속삭이며 아이의 이름까지 미리 지어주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할 수 없는 슬픈 밤을 보냈다. 어둠 속에서 두 개의 그림자는 하나가 되어 소리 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림자 속의 삶.
며칠 후 궁궐 내에는 생각시 하나가 지병으로 조용히 죽어나갔다는 소문이 흉흉하게 퍼졌다. 평소 존재감조차 없던 궁녀였기에 그 죽음은 누구의 관심도 끌지 못한 채 며칠 만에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갔다. 궁녀 김단하는 그렇게 세상에서 공식적으로 죽은 사람이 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죽지 않았다. 태종의 치밀한 계획 아래 그녀는 그날 밤 가마에 실려 아무도 모르게 궁을 빠져나갔다. 그녀가 도착한 곳은 도성에서 멀리 떨어진 경치 좋고 인적이 드문 곳에 위치한 고즈넉한 사가였다. 그곳에는 이미 그녀를 보필할 몇 명의 충직한 신하와 유모의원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었다. 그들은 모두 태종이 오래전부터 심어놓은 목숨을 걸고 왕의 비밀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이었다. 단하는 그곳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더 이상 궁녀가 아닌 먼 친척의 미망인 행세를 하며 조용히 살아갔다. 궁궐의 화려함은 없었지만 왕비의 질투와 암투에 시달릴 필요도 없었다. 그녀는 매일같이 뱃속의 아이와 대화하며 태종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다. 태종은 그녀를 직접 찾아올 수는 없었다. 왕의 행차는 그 어떤 비밀보다도 눈에 띄는 것이었기 때문이다. 대신 그는 며칠에 한 번씩 가장 신임하는 내관을 통해 그녀의 소식을 전해들었고 철마다 귀한 약재와 옷가지 음식들을 보내왔다.
내관이 가져온 서찰에는 늘 몸조심하라는 짧은 글귀만 적혀 있었지만 단하는 그 행간에 담긴 그의 애틋한 마음을 읽을 수 있었다. 몇 달 후 긴 산고 끝에 단하는 옥동자를 낳았다. 태종의 이목구비를 놀랍도록 빼닮은 사내 아이였다. 그녀는 태종이 지어준 대로 아이의 이름을 이선이라 지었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집에 울려 퍼지던 날 내관을 통해 소식을 전해들은 태종은 정사를 돌보다 말고 홀로 눈물을 훔쳤다고 전해진다. 그는 아들의 아버지였지만 아들을 안아볼 수도 아비라 불릴 수도 없는 운명이었다. 시간은 흘러 이선은 무럭무럭 자라났다. 아이는 아비를 본 적이 없었지만 단하는 매일 밤 아이에게 아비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이 나라에서 가장 높고 가장 강하며 또한 가장 외로운 사람이라고. 아이는 어머니의 슬픈 눈빛을 보며 어렴풋이 자신의 출생에 얽힌 비밀을 짐작할 뿐이었다. 태종은 그림자처럼 그들 모자의 삶을 지켜보았다. 이선이 글공부를 시작할 나이가 되자 나라에서 가장 뛰어난 스승을 몰래 보내주었고 아이가 무예의 재능을 보이자 퇴역한 늙은 장수를 보내 그를 가르치게 했다. 그는 아들에게 왕이 될 길을 열어줄 수는 없었지만 세상 누구보다도 훌륭한 사내로 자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뒤에서 지원했다. 그는 가끔씩 사냥을 핑계 삼아 그들이 사는 곳 근처를 지나며 멀리서나마 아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훔쳐보곤 했다. 훌쩍 자란 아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그의 가슴은 자랑스러움과 함께 칼로 베는 듯한 아픔을 느껴야만 했다. 왕의 자리는 그에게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그렇게 빼앗아갔다.
후세에 내린 금기.
세월은 무심하게 흘러 천하를 호령하던 철혈의 군주 태종에게도 늙음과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평생을 말 위에서 살았던 그의 몸은 이제 예전 같지 않았고 밤마다 기침을 토해내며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아졌다. 그는 자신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했다. 나라의 기틀은 반석 위에 올랐고 자신의 뒤를 이을 세자 충녕대군은 자신보다 훨씬 더 현명하고 자애로운 군주가 될 자질을 갖추고 있었다. 이제 그에게 남은 마지막 과업은 평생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단 하나의 비밀을 정리하는 것이었다. 어느 깊은 밤 태종은 병상에서 모든 신하와 후궁들을 물리쳤다. 그리고 오직 세자만을 조용히 자신의 침전으로 불렀다. 촛불 아래 드러난 아버지의 얼굴은 이전에 없던 연약함과 회한으로 가득 차 있었다. 세자는 불길한 예감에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충녕아, 내게는 너희 형제들 말고도 밖에서 자란 아들이 하나 더 있느니라.
태종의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고백에 세자의 눈이 커졌다. 그는 차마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태종은 힘겹게 숨을 고르며 평생을 숨겨왔던 이야기를 풀어놓기 시작했다. 궁녀 김씨와의 첫 만남부터 그녀의 품에서 느꼈던 유일한 위안, 왕비의 질투를 피해 이어갔던 위험한 사랑, 그리고 아들 이선의 존재까지.
그의 목소리는 때로는 애틋했고 때로는 비통했으며 깊은 후회로 떨리고 있었다.
그 아이의 어미는 내 평생 유일하게 마음을 주었던 여인이다. 내가 왕이 아니었다면, 그저 평범한 사내였다면.
나는 기꺼이 모든 것을 버리고 그녀와 함께 살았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왕이었기에 그들을 내 곁에 둘 수 없었다. 오히려 그들을 없는 사람처럼, 그림자처럼 살게 만들어야만 했다. 그것이 내가 그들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태종은 세자의 손을 잡았다. 한때 천하를 쥐었던 손은 이제 앙상하게 말라 힘이 없었다.
내가 죽고 나면 그 누구도 그들을 지켜줄 이가 없다. 그러니 내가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지켜주어야겠다. 그들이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누구의 눈에도 띄지 않고 평안하게 살 수 있도록 부디 돌보아다오.
그것은 아버지로서 아들에게 남기는 간절한 부탁이자 선왕으로서 후대 왕에게 내리는 지엄한 마지막 명령이었다. 세자는 아버지의 눈에 맺힌 눈물을 보았다. 그 눈물 속에서 그는 비로소 철혈 군주에 가면 뒤에 숨겨진 한 남자의 지독한 고독과 슬픔을 보았다. 세자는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의 손을 마주 잡았다.
아바마마 소자가 목숨을 걸고 아바마마의 명을 받들겠나이다. 그분들을 소자의 형제와 어미처럼 여기고 평생을 돌볼 것을 하늘에 맹세하옵니다.
아들의 맹세를 들은 태종은 비로소 편안한 미소를 지었다. 그의 눈앞으로 서고에서 처음 만났던 단하의 단아한 모습이 스쳐 지나갔다.
다나야.
그는 마지막 힘을 다해 평생 그리워했던 여인의 이름을 불렀다. 그리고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조선의 하늘을 뒤흔들었던 거대한 용은 그렇게 영원한 잠에 들었다. 그 후 왕위에 오른 세종은 아버지와의 약속을 철저히 지켰다. 그는 이복 형제인 이선과 그의 어머니 김씨를 아무도 모르게 보살폈고 그들의 후손 또한 대대로 왕실의 비밀스러운 비호 아래 살아가게 되었다. 태종이 끝까지 숨긴 후궁의 존재. 그 슬픈 사랑 이야기는 그렇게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채 오직 왕가의 후손들에게만 대대로 전해지는 금기로 남게 되었다고 한다. 오늘 밤 철혈 군주 태종의 가슴속에 숨겨진 슬픈 사랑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것을 가졌지만 단 하나의 진정한 사랑 앞에서는 한없이 약해져야 했던 왕. 그의 이야기는 권력의 무상함과 사랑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역사에 기록된 위대한 업적 뒤편에는 이처럼 이름 없이 사라져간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희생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고단했던 하루의 모든 시름을 내려놓고 이제는 편안한 꿈나라로 여행을 떠날 시간입니다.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포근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흥미로운 옛 이야기를 품에 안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